우와, 오, 뛰는 거 봐라. 민주 엄마 또 잡았다.
민주 한번 봐주세요. 안녕.
안녕. 우리 갯벌 체험 왔어요.
우리 된장 가져왔는데 왜 된장 여기 원래 안 주나요 여기서?
이 뭔 소리야?
쏙 안해? 쏙 하는데 저는 쏙이랑 조개 체험인데.
된장 안 주기는 왜 된장 안 줘? 된장을 안 가져왔겠지.
아, 봐라. 근데 전에 된장 받았다니까.
가서 갖고 오세요. 아이 그냥 갔다 오세요. 이거 왜 대도 안다.
대도 안 한단다. 이래갖고 대도 안 한단다.
갔다 와. 민주 애기 애기는 있고.
오, 고기 있다. 오, 민주 여기 고기. 민주 여기 물고기 있어. 어. 물고기 잡았다. 민주 봐봐. 망둥어네, 망둥어.
잡았어?
물고기 잡았다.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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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우와, 오, 뛰는 거 봐라. 민주 엄마 또 잡았다. 우와, 엄마 잡았다. <laughs> 크다 이거는. 민주 봐봐. 우와. 와, 이거 진짜.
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?
자, 여기 잡으면 돼.
어, 민주가 잡아봐. 가지 이쁘지?
꽉 잡아. 어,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.
응. 민주 가지 이쁘다. 와.
민주야, 그거 여기 넣어보자. 어. 뭐가 조개인데?
아까 엄마 이거.
어, 여, 여, 요만큼만 어? 아, 왜 방해하는데 정민주. 아빠 열심히 하고 있는데. 아, 그만 방해하라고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방해하냐?
재밌나봐요. 재밌다. 어, 민주야, 조개 왜 다 밖에 버려?
민주 밖에 버리면 안 돼. 가져갈 거야.
아니, 좀 꼰대 너무 많아.
어, 뽑아. 그만.
어, 가. 잘 가, 빨리 가. 우리 민주 마음 바뀌기 전에 빨리 가.
어. 보내주자, 민주. 민주 기회를 한번 더 주자. 민주 기회를 한번 더 줘.
No! God, please, no!
배 한번?
어, 내려 보내줘 그냥. 왜? 에, 어우 진짜 눈물 나네. 아빠 하나 하나.
아빠 봐라 이게.
하나 둘 셋. <laughs> 으야. <laughs> 왜 울어? 어? 왜 울어? 왜 울어? 자, 이제 집에 가자. 안녕.
열 아까 몇 마리더라?
열다섯 마리.
열네 마리 하겠습니다.
이렇게?
응.
맛있어?
응.
안 맛있는데?
맛있지? 고소하지? 민주도 먹어봐.
맛, 안 맛있어.
맛있어, 먹어봐.
난 대박 안 맛있는데.
맛있는데? 아빠 또 먹는다.
응, 맛있어.
이거 봐. 여기 찍어서.
이것도 맛있어?
음, 진짜 맛있는데? 너무 맛있는갑다. 계속 먹네. 민주 먹어봐. 맛있지?
응.
음, 맛있다.
어, 맛있다.
<laughs>
오빠 더 줄까?
아니?
싫어.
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물 마시고 있는데 방지 떠밟았다 이거. 아, 뭘 또 일어난 것처럼 해 또. 자 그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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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하지 마.
아, 방구 꼈지 너.
음.
아, 냄새야. 방구 꼈어 안 꼈어?
안 꼈다. 엄마가.
뭘 엄마 껴? 민주 꼈지? 아, 방구 냄새야.
아니?
보자.
음.
아이, 너도 꼈네 방구. 아, <laughs> 방구 꼈어 또?
맞지? 내 계속
꼈어 안 꼈어? 방구 꼈지? 아, 향기 좋아. 마, 민주가 꼈지? <laughs> 향기 좋다니까 지가 꼈답니다.